제주 동부권 거문오름 방향에 위치한 이너리스 미디어아트 체험관은 요즘 제주에서 주목받는 실내 art place입니다. 날씨와 상관없이 즐길 수 있어 비 오는 날이나 무더운 여름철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. 전시는 interaction, anamorphic 땅, 하늘, 바다 세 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있으며 관람객이 직접 작품 속에 들어간 듯한 몰입형 미디어아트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. 특히 벽화를 테마로 한 공간에서는 석기시대부터 이어져 온 문자와 기호들이 미디어아트와 결합해 마치 역사를 따라 걷는 듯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하늘 모노리스에서는 빈백에 누워 별빛 가득한 하늘을 올려다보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고, 바다 모노리스에서는 고래와 돌고래가 거대한 스크린을 가득 채우며 유영하는 장관이 펼쳐져 탄성을 자아냅니다. 관람 시간은 약 사십 분 정도로 지루할 틈이 없고 유모차 출입도 가능해 아이 동반 관람객에게 편리합니다. 에코랜드, 산굼부리 인근 명소와 함께 여행 동선에 넣어 방문하기고 시월 제주여행 중 색다른 실내 체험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